저는 대학교 때 교환학생으로 온 나이지리아 남성과 교제 후 스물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아들을 낳았는데요. 남성은 교환학생을 마친 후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을 남기고 떠난 후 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연락 두절 상태입니다. 떠나기 전 알려준 번호로 전화를 해보기도 했지만 전혀 연락이 닿질 않고 있는데요. 아이는 현재 미혼모인 저의 호적에 올라와 있습니다. 힘들게 지나온 육 년, 아이는 현재 일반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데요. 언제부턴가 아이는 유치원에 가기 싫어하고 침울한 성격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친한 친구도 전혀 없어 보이고요. 하루는 일이 일찍 끝나 유치원에 평소보다 일찍 아이를 데리러 간 적이 있는데 가슴 아픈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놀이 수업을 진행하는, 진행하고 있는데 아이 혼자 떨어져서 구석에 혼자 앉아있는 모습을 발견한 건데요. 이 친구들도 선생님도 그 누구도 우리 아이에게는 관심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눈물을 훔치며 아이를 데리고 나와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니까 선생님들이 아이를 깜둥이라고 일컬으며 다른 아이들과 떨어져 있으라고 했다는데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나요? 그 유치원 선생님들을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라는 상담 내용이 접수가 됐습니다. 아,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정말 화가 나고 어떻게 이렇게, 어, 직업 정신이 없이 이런 아이를 돌보는 일을 할 수 있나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어머님께서 좀 제대로 법적인 조치를 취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변호사님께서는 이 사연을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예, 저도 아이가 셋입니다. 근데 어, 아이가 이렇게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서가지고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도하고 있으니 너무 마, 마음이 아픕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정말 하, 남일 같지가 않은 뭔가 아이 키우는 엄마 입장으로서 읽게 되는 그런 사연이었어요. 일단은 뭐 이 상담자분께서 주장을 하시는 것은 우리 아이가 유치원에서 그것도 선생님들에게 인종차별을 당했습니다 라는 겁니다. 어, 국내에서는 인종차별에 대해서 뭔가 금지하는 법률이 마련이 되어 있을까요?
예, 국가인권의, 국가인권위원회법에 보면은 어, 출신 국가, 출신 민족, 그 다음에 용모에 대해서 차별을 금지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 국가인권위에 어, 용모 등으로 차별을 행위를 당했다는 점을 이유로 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음. 일단은 뭐 지난해 유월에 발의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유월 달에, 작년 유월 달에 어, 법안 발의가 됐는데 지금 종교적으로 상당히 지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법안입니다.
네.
예, 사회적으로 갈등할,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법안인데 잘 합의돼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참 우리 사회에 근절되어야 하는 이 차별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또 법안들이 마련이 되고 있고 이미 시행 중인 어, 법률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상담자분의 사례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가 주장하기로는 선생님께서 사실상 차별을 종용하는 말씀을 하셨고 일부 좀 뭐 폭언을 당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어머님께서 어떠한 조치를 취하실 수가 있을까요?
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동복지법으로 규율될 수가 있습니다. 아동복지법은 어, 신체적 학대행위뿐만 아니라 정서적 학대행위도 처벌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아동복지법에 따라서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합니다.
음.
그리고 실제 사례를 보면 이천십육 년도 춘천지방법원에서 신체적 학대행위는 없었지만 휴대폰을 통해서 무서운 영상을 보여주는 정서적 학대행위가 있었습니다. 이 사안에서 춘천지방법원은 벌금형으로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일단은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음, 신체적인 폭력, 뭐 신체적인 학대만 학대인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 대해서 뭐 언어적인 폭력을 행사한다라든지 아니면 어, 말씀 주신 그 판결 내용만 보더라도 뭔가 무섭게 무서운 분위기를 조장하는 그런 어, 휴대전화의 동영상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한 정서적인 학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담자분의 사례처럼 아이가 직접적으로 인종차별적인 그런 발언을 선생님으로부터 어, 들었다. 이런 점은 충분히 정서적으로 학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동복지법 위반의 행위에 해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상황이고요. 어, 만약에 여기에 더불어서 이 어머님께서 어, 사실 아이도 굉장히 정서적으로 학대를 받았다고 생각하면 정신적인 고통이 클 것이고 어머님도 어머님 된 입장에서 어, 뭐 눈물을 훔치면서 아이를 데려나왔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마음 아픈 일인데 이런 정서적인 정신적인 고통에 대해서 내가 좀 손해배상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가능할까요?
네, 손해배상도 가능합니다. 실제 판례에서 보면은 위자료 청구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심리치료를 할 경우에 심리치료비가 나가지 않습니까? 이 심리치료비 영수증도 같이 첨부해서 제출하면은 같이 어, 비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어, 경찰에 고소하면 나중에 검찰로 송치된 이후에 형사조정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이건 형사조정위원회는 검찰 내부에 있는 건데요. 어, 담당 검사님한테 연락을 하셔서 어, 그 가해자 내가 민사소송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어, 조정으로 끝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담당 검사님께서 어, 형사조정위원회를 통해서 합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물론 합의가 결렬됐다 하더라도 민사청구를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네, 일단은 상담자분께서 현실적으로 취하실 수 있는 이제 조치는 뭐 일단 그 고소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경찰 단계에서 이제 검찰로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검찰 단계에서 일단은 내가 어 뭔가 형사 조정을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충분히 밝히시면 그게 어 다 민사 소송을 따로 제기하지 않으시더라도 충분히 뭐 합의금을 받는다든지 뭔가 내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그 위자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상담자분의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와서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뭐 아이들과 따로 앉아 있어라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했다라고 이제 아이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머님 입장에서는 사실 증거 수집이 참 난감할 것도 같습니다. 만약에 아이가 이 이야기를 들었다면 주변에 있는 아이들도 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텐데 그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같은 또래 아이들의 이런 증언도 실질적으로 증언으로서의 좀 기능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실질적으로 증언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증언도 증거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음.
실제 예를, 실무례를 보면은 경찰에 신고하면은 경찰 조사관이 담당 유치원에 방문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가해 선생님을 어, 자리에 어, 없게 한 다음에 그 어린 유치원생들만 모아놓고 이런 선생님이 이런 깜둥이 발언을 했는지, 그 다음에 어, 따로 놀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물어본 내용을 어, 보고서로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 보고서가 나중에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그 또래 아이들도 충분히 이제 어, 뭐, 뭔가 이런 선생님이 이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라는 발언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이 충분히 증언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머님께서 일단은 뭐 형사든 민사든 소송을 좀 음, 일단은 진학, 진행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뭐 준비할 사항이 있다라면 어떤 점들이 좀 있을까요?
예, 치료받은 내역서나 그 다음에 그 가해 선생님이 받은 형사 판결문 아니면 공소장 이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경찰서에서 작성한 보고서도 나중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도 같이 준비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폭언을 넘어서 폭행을 당했다면 씨씨티비 영상이나 그 다음에 진단서, 그 다음에 상해를 입은 사진들도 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상담자분 참 마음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 아이에게 어, 있었던 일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이야기를 들어보신 다음에 어, 그 다니고 있는 기관의 씨씨티비를 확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아이가 심리 치료가 필요하다면 그 부분을 선행해서 먼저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거에 대한 비용까지 다 받아보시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